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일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지금은 제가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핵심적인 말씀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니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저는 오늘 성공의 위험성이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을 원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애를 쓰며 삽니다. 누구나 성공을 바라고 성공을 위해 살아가지만, 그러나 성공을 이룬 다음에 오는 그 위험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고난을 견디는 사람은 많지만 풍요를 견디는 사람은 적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실패를 딛고 성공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성공을 딛고 성숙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겸손을 배우기는 쉽지만 성공을 통해서 겸손을 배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패보다 더 무서운 것이 성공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큰 승리를 거둔 기드온을 살펴보았습니다. 기드온과 함께한 사람들은 불과 삼백 명이었지만 기드온은 그 삼백 명으로 십삼만 오천 명의 사람과 싸워서 이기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기드온이 승리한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기드온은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성공을 했다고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성공이라는 그 위험한 선물을 받은 기드온은 과연 어떤 자세로 성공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성공에 대처하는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세 사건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사건입니다. 어, 본문 일 절을 보면 어, 승리한 기드온에게 에브라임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을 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 힘이 있는 지파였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처음부터 그들에게 전쟁에 함께 하자라고 이렇게 하지를 않고 나중에 그들에게 요청을 해서 에브라임은 도망가는 두 미디안의 장군인 오렙과 스엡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한 공로가 기드온에게 모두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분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가문 출신인 그 기드온이 마음에 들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상황이라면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겠습니까? 기드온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러니까 기드온은 최대한의 예의를 갖춰서 겸손히 지혜롭게 대응을 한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며 상대의 무례한 태도에도 불구하고 싸우지를 않고 평화를 추구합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이 도망가는 미디안의 두 장군 오렙과 스엡을 잡은 그 일을 치켜세우면서 자신의 한 일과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일이라고 높여주었습니다. 기드온의 이러한 겸손은 에브라임의 분노를 풀리게 했다라는 거죠. 자칫 이스라엘끼리 자기 동족들끼리 싸우고 갈라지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위험한 상황을 기드온이 평화적으로 잘 막은 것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사건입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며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여러분, 기드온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포기를 하지 않고 미디안의 왕을 잡기까지, 그러니까 적을 완전히 소탕하기까지 멈추지를 않았습니다. 힘들고 피곤하고 배가 고프고 많은 그런 수고가 따랐지만 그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고 적의 왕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완벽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사건입니다. 본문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단순히 당신이 우리를 다스려 달라는 것이 아니라 기드온을 비롯한 기드온의 자손들까지 우리를 다스려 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비록 왕이라는 표현을 쓰지는 않았지만 백성들은 기드온에게 이방 나라들처럼 왕이 되어 달라라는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이 요청에 대해서 기드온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라 하니라. 여러분, 정말 멋진 말이 아닙니까? 내가 아니라 우리의 왕으로 계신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기드온은 지금 큰 승리를 거두고 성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충분히 유혹이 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백성들에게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정말 중요하고 백성들이 꼭 들어야 하는 말을 기드온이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기드온은 큰 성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겸손하고 충성스럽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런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정도면 성공에 대해서 훌륭하게 대처를 했고 성공이 주는 위험을 극복한 사람이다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것만 보고 말한다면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세 사건과 함께 봐야 하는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전부를 함께 봐야지 기드온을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기드온의 진짜 모습을 보기 위해서 세 사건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에서 봤던 기드온의 모습을 제대로 평가하려면 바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함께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겸손한 태도를 보이며 같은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지 않았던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는 너무나도 다른 기드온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과 함께 도망가는 적을 쫓고 있을 때 숙곳이라는 곳에 이릅니다. 기드온과 함께한 사람들이 배고픈 상태로 지쳐 있었기 때문에 기드온은 숙곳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청합니다. 그 요청에 대해서 숙곳의 지도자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자, 이 말의 의미를 어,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이런 말입니다. 그동안 미디안의 압제 속에서 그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을 당했던 숙곳 사람들은 미디안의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드온을 도와줬을 때 받을 수 있는 그 미디안의 보복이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기드온이 미디안의 왕들을 이미 사로잡은 것이 아니라면 미디안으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가 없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본문 칠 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굉장히 무섭고 잔인한 말을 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쌓인 것이 많아서 그랬습니까? 아니에요. 기드온은 브누엘로 가서 그곳 사람들에게도 같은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같은 대답을 듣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말을 합니다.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자신을 홀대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치러주겠다라고 엄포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이 아닙니다. 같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도 기드온의 반응이 이러했다라는 거죠. 물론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의 잘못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위험이 있더라도 전쟁을 승리로 이끈 기드온에게 고마워하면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드온을 도와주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기드온이 보여주는 태도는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달랐던 것이죠. 그리고는 자신이 말한 그대로 그들에게 행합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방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자로 그 사사로 부름을 받은 자가 오히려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동족을 죽이는 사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기드온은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에 정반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같은 동족끼리 싸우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이 아니라 자신이 누를 수 없는 상대와 싸우는 것을 원치 않았다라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기드온이 쉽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싸우지를 않은 것입니다. 기드온이 평화를 위해서 혹은 동족을 위하는 그런 마음으로 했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기드온이 만만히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약한 위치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용납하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무시해? 그래, 내가 내 힘을 보여주마. 악으로 갚아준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사건에서 기드온은 포기하지 않고 미디안의 두 왕을 잡기 위해서 수고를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끈질기게 추격하면서 미디안의 왕들을 잡았던 그 이유가 뭘까라는 거예요. 맡겨진 일에 대한 충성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본문 십팔 절에서 그 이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자, 기드온이 사로잡은 미디안의 왕들에게 다볼에서 죽인 자들을 묻습니다. 두 왕은 자신이 죽인 자가 기드온과 같은 왕자들의 모습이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전쟁이 있기 전에 미디안 왕이 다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였는데 그들이 죽인 사람이 바로 기드온의 형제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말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지금 기드온은 그들에게 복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형제를 죽였으니 나도 너희에게 갚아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드온이 두 왕을 절실히 쫓았던 그 이유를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끝까지 두 왕을 쫓았던 것은 결국 자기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즉 목적이 자신에게 있었고 개인적인 욕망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세 번째 사건을 살펴보면 기드온이 백성들에게 정말 멋진 말을 했죠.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다스려달라는 요청을 거절하면서 분명하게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릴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잘 살펴보아야 할 것은 이 말을 믿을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기드온의 말이 진심이라면 당연히 행동으로 증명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말씀을 보면 그게 아니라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이 하는 행동들은 그가 했던 말과는 전혀 어울리지가 않았습니다. 즉 왕이 되는 것은 말로는 거절했지만 실제로 왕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째, 기드온은 전리품을 자신이 취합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걸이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스마엘 사람이라고 언급이 되고 있는데 미디안 사람들과 같은 말로 보시면 됩니다. 즉 미디안 족속이 이스마엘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들이 금 귀고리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그들을 죽이고 금 귀걸이를 탈취했던 것입니다.
기드온은 백성들에게 탈취한 금 귀걸이를 요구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드온이 받은 금의 무게가 천칠백 세겔, 대략 십구 킬로그램이 되는 그런 무거운 무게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드온은 미디안 왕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장식들을 자신이 가집니다. 왕을 상징하는 의복과 그 장식을 스스로 취했다라는 것은 그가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의미가 있는 행동을 했던 거라는 거죠. 둘째, 기드온은 금으로 에봇을 만듭니다. 아, 본문 이십칠 절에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여러분, 에봇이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입어야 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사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기드온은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 성읍에 둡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결국 기드온은 자신이 있는 곳을 특별한 곳으로 만들고 백성들이 자신을 주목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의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셋째, 기드온은 많은 아내를 둡니다. 본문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보면 어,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기드온은 그 왕이 하는 것처럼 많은 아내를 둡니다. 특별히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아비멜렉이라고 하죠. 그 이름의 뜻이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이에요. 누가 왕이라는 말이에요? 기드온이 왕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기드온이 왜 이런 일들을 했을까요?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삶의 기준도, 삶의 목적도, 삶의 이유와 동기도 모두가 나 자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이냐 옳지 않은 일이냐 이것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나의 행동의 기준도 선택의 기준도 모두가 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옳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그저 내 입맛에 맞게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삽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바뀌어 어느새 내가 목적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삶의 목적이 바뀌는 거예요. 어떨 때는 나의 욕망을 숨기고 겉으로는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 목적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도 정답은 알고 있기 때문에 정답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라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행동은 정반대로 하는 거예요. 삶의 동기가, 삶에 움직이는 동기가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한 답으로 살지를 않는 것입니다. 지금 기드온의 삶이 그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축복이든 축복을 받는 곳에는 무서운 영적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공은 쉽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인 성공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려고 정말 극도로 열심히 일을 하는 한 사람이 있다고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여러분, 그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사업의 실패라고 아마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최소한 그 실패를 통해서 그가 사업의 성공을 우상시하던 것을 멈출 수 있지 않을까요? 신분과 돈이 자신을 성취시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그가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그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사업의 실패가 아니라 사업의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는 실패했을 때보다 성공했을 때 더 돈의 노예가 될 것이기 때문에, 더 교만해지고 남들보다 자신이 우월하다고 그렇게 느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때때로 성공보다는 실패를 주시기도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말하면서 다른 것으로 만족을 구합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라고 말하면서 다른 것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말하면서 교묘하게 내가 왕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스스로가 에봇을 만들어 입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을 보십시오. 기드온이 자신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을 때에는 승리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후에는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에봇을 만들고 자신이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공을 통해 너무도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나를 부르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확신을 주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신, 나에게 성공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내가 잘나서 나에게 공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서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실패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성공했다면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세상의 성공보다, 세상의 부와 명예보다 하나님의 뜻에 사는 것을 최우선순위에 두셨습니다. 순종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두셨고 말씀하신 그대로 사셨습니다. 그러기에 사탄이 보여주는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그 권세를 거절하셨습니다. 왕이신 분께서 왕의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종의 모습으로 섬기셨습니다. 자기 생명을 내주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성공에 대한 우리의 욕심과 성공이 주는 위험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